웬다 바이러스의 모든 것! 웬다가 기생충에 의해 감염이 되었다고 합니다. 파라스프런키, 즉 기생충 모드는 이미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웬다가 기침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기억하시나요? 아직 안 본 친구가 있다면 파라스프런키 영상을 먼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 기침으로 인해 감염병이 퍼져나가서 모든 스프렁키들이 웬다 바이러스에 걸렸다고 합니다. 모두 다 웬다처럼 변했다고 하는데요. Phase 웬다 모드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영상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먼저 웬다부터 확인해봐야겠죠? 스물다섯 살이고 여성입니다. 노랫소리가 새롭고 독특합니다. 웬다는 악몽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Phase 투에서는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지금은 무언가가 무척 걱정스러운 표정이네요. 친구들이 자신 때문에 바이러스에 감염되었기 때문일까요? 감염된 친구들이 자신을 해치려고 할까봐 겁을 먹은 걸까요? 웬다는 치료제를 찾아 헤매고 있다고 하네요. 오렌의 상태도 확인해볼까요? 스물한 살이고 남성이죠. 오렌이 진짜 Phase 투의 웬다처럼 웃고 있습니다. 비트박스 연주가 더 긴장감 넘치게 바뀐 것 같은데요. 턱에도 똑같이 피가 묻어있네요. 오렌은 자신을 감염시킨 웬다에게 웬다가 듣기 싫어하는 음악을 계속 들려준다고 합니다. 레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물네 살이고 남성이죠. 레디도 역시 웬다처럼 변했습니다. 레디가 머리에 뿔로 웬다의 몸을 찌른다고 하는데요. 각종 방법으로 웬다를 괴롭힌다고 하네요. 클루커입니다. 서른한 살이고 남성이죠. 웬다로 변한 클루커는 엄청나게 사악해 보이는데요. 웬다의 인생을 끔찍하게 만들 방법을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연구 결과가 무척 궁금하네요. 펌봇입니다. 열두 살이고 남성이죠. 걱정이 많은 웬다가 웃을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드는 중이라고 합니다. 웬다의 웃는 모습을 다시 보고 싶어 한다고 하네요. 펌봇이 유일한 웬다의 편인 걸까요? 비네리아입니다. 스물두 살이고 여성이죠. 비네리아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죠? 웬다를 죽이기 위해 독이 든 식물을 정성껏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완전 섬뜩하네요. 그레이입니다. 스물세 살이고 남성이죠. 웬다는 종종 그레이를 데리고 조명도 음식도 없는 지하실에 숨어 몇 날 며칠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레이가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하네요. 웬다와 함께 조합하여 연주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렌 레디, 클루커 웬다, 펌봇 비네리아 그레이입니다. 웬다와 아이들 같은 느낌인데요. 브로드입니다. 스물한 살이고 남성이죠. 호러모드에서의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는 것 같아 행복해한다고 합니다. 친구들이 모두 웬다처럼 변한 것도 매우 좋아한다고 하네요. 브로드가 많이 사악해진 것 같죠? 가놀드입니다. 스물아홉 살이고 남성이죠. 웬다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 연구하는 클루커를 돕고 있다고 합니다. 가놀드도 웬다를 괴롭히기 위해 밤낮으로 실험에 몰두하고 있다고 하네요. 오아크스입니다. 스물한 살이고 남성이죠. 오아크스는 웬다가 어디를 가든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기록해놓는다고 하네요. 좀 소름 돋는데요.
이제 웬다가 왜 공포에 질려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웬다가 바이러스를 퍼뜨리긴 했지만 불쌍한 마음이 드는데요. 하루빨리 웬다가 치료제를 찾고 편안해지길 바란다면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주세요. 스카이입니다. 열네 살이고 남성이죠. 스카이가 막대기를 들고 휘두르며 사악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독특한 몸동작을 보여주는데요. 기괴하게 변한 스카이네요. 웬다가 사고가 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사고를 처리하는 상상만 해도 즐거워진다고 하네요. 감염으로 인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미스터 선입니다. 사억 육천 살이고 남성이죠. 미스터 선의 몸에서 빛이 나고 있는데요. 표정도 특이합니다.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기분 나쁜 표정입니다. 연주 소리는 새롭고 듣기 좋네요. 위에서 웬다를 내려다보며 비웃어주고 있는 거라고 하네요. 더풀입니다. 헉, 연주할 때 비주얼이 아주 독특합니다. 더풀의 감염 정도가 아주 심한 것 같은데요. 연주를 할 때 눈이 하얗게 변하고 입에 눈동자가 달려있으며 얼굴을 마구 떱니다. 더풀은 밤이 되면 웬다를 찾아가 입을 벌려 저 눈동자를 보여주고 놀래켜준다고 하네요. 정말 무서울 것 같습니다. 웬다와 조합하여 연주를 들어볼까요? 브러드, 카놀드, 오아크스, 웬다, 스카이, 미스터 선, 더풀입니다. 미스터 트리입니다. 육십 살이고 남성이죠. 실종 포스터가 나무 몸통에 붙어있고 공포스러우면서도 웅장한 연주 소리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리는 다른 스프렁키들의 말을 잘 들어주는 자상한 나무인데요. 웬다의 물음에는 대답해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사이먼입니다. 스물여섯 살이고 남성이죠. 사이먼이 정말 제정신이 아니게 변한 것 같습니다. 광기에 사로잡힌 것 같은데요. 기괴하게 입을 벌린 후 옆을 보며 물어버리는 동작을 합니다. 사이먼은 주변에 오는 스프렁키들을 죄다 물어버린다고 하네요. 그중 브러드가 가장 먼저 당했다고 합니다. 웬다에게 타격을 주기 위한 타이밍만 노리고 있다고 하네요. 터너입니다. 스물여덟 살이고 남성이죠. 터너는 웬다에게 나쁜 감정이 아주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은 아시겠나요? 터너는 웬다를 감옥에 아주 아주 오랫동안 가두고 싶어 한다고 하네요. 미스터펀 컴퓨터입니다. 미스터펀 컴퓨터 안에 사람이 웬다였던 걸까요? 기계음이 소름 돋네요. 미스터펀 컴퓨터는 웬다에 대한 웃긴 루머를 인터넷에 퍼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핑키입니다. 스물한 살이고 여성이죠. 핑키는 평소 수다 떠는 걸 좋아하는데 웬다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여기저기에 퍼뜨리고 다닌다고 합니다. 핑키의 험담을 들은 친구들이 웬다를 싫어하게 된다고 하네요. 제빈입니다. 스물일곱 살이고 남성이죠. 제빈이 웬다를 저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웬다를 향한 저주의 노래를 계속 부르는 중이라고 합니다. 블랙입니다. 나이는 알 수 없고 남성입니다. 블랙의 표정이 굉장히 못마땅해 보이는데요. 소리도 버럭 화를 내는 것 같습니다. 블랙은 그녀가 어떻게 하면 가장 공포를 느낄지 시뮬레이션 하는 중이라고 하네요. 어떤 방법을 선택할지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조합하여 연주를 들어보겠습니다. 미스터 트리, 사이먼, 터너, 미스터 펀 컴퓨터, 핑키, 제빈, 블랙입니다.
오, 연주 소리가 무서운데요? 이제 갤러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레이의 금고인데요. 이 안에 중요한 것이 들어있다고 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료제가 들어있는 걸까요? 그럼 비밀번호는 뭘까요? 다음 넘겨보죠. 이건 뭐죠? 치료제인가요? 브러드의 약이라고 되어 있고 브러드의 얼굴도 그려져 있네요. 우선 먹어보겠습니다. 치료제가 아니었습니다. 모두 호러 버전 브러드로 변한 건가요? 웬다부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누군가 그녀의 얼굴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웬다를 올리니 숫자가 하나 나타났습니다. 육입니다. 저게 바로 금고를 여는 비밀번호인 걸까요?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비네리아를 올려보죠. 비네리아가 슬퍼 보이네요. 숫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 모드의 주인공인 브러드를 불러볼까요? 모습은 예상했던 대로인데 연주 소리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브러드도 친구들이 모두 자신처럼 변해 놀란 걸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다 브러드가 계획한 일인 걸까요? 이번엔 핑키입니다. 역시 핑키도 얼굴과 몸이 다 뜯겨 있네요. 숫자가 방금 또 생겨났습니다. 이번엔 칠인데요. 핑키가 다음 비밀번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바로 그레이를 불러볼까요? 그레이가 충격을 받은 듯한 표정인데요. 그레이는 자신의 금고를 여는 비밀번호를 알려주기 싫은가 봅니다. 숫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클루커입니다. 클루커도 매우 겁에 질려 보이네요. 스카이를 불러볼까요? 숫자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오네요. 스카이의 연주 소리는 역시 듣기 좋습니다. 다음 오렌 가볼까요? 바로 또 숫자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삼입니다. 빨리 다음 스프렁키로 가보겠습니다. 미스터 펀 컴퓨터입니다. 와, 가사가 위에 글씨로 보여집니다. 완전 멋진데요? 가사의 내용을 볼까요? 무언가가 잘못됐어. 그들이 모두, 그들이 모두 물렸어. 피를 흘리고 있어. 네 뒤를 봐. 다음 폰봇입니다. 폰봇의 훼손이 심각합니다. 머리를 뜯겨서 전선이 다 튀어나와 있고 얼굴 모니터도 다 깨져버렸네요. 미스터 트리입니다. 나무 몸통에 물린 자국이 보입니다. 얼굴 표정도 변하는데요. 연주 소리는 발랄하게 들리네요. 다음 오아크스를 불러볼까요? 오아크스는 좀 귀여워 보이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 숫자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레디를 불러볼까요? 오, 숫자 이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레디는 물려서 그런지 더욱 화가 나 보이네요. 가놀드는 어떨까요? 가놀드는 다행히 머리 쪽만 물린 것 같습니다. 비교적 멀쩡해 보이는데요. 제빈으로 넘어가보죠. 제빈도 역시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제빈도 공격을 당한 모습이네요. 블랙은 어떨까요? 블랙은 눈이 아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몸이 녹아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몸의 모양이 이상하게 보입니다. 상태가 심각한데요. 마지막 숫자 하나만 남은 것 같은데 이번엔 마드를 불러볼까요? 소리가 멋진데요. 소닉은 어떨까요? 소리가 귀여워요. 뭐라고 하는지 여러분은 아시겠나요? 정신을 쏙 빼놓네요. 더프를 올려볼까요? 입을 벌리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터너입니다. 역시 한쪽 얼굴만 남은 채 구슬픈 휘파람 연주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미스터 선의 아이콘은 멀쩡하네요. 오, 물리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늘에 떠 있어서 공격을 피했나 봅니다. 연주가 긴장감 넘치고 멋지네요. 마지막으로 남은 사이먼을 넣어보겠습니다. 사이먼도 멀쩡합니다. 역시 사이먼이 모두를 물어버렸나 봅니다. 거대하고 공포스러운 사이먼의 모습인데요. 사이먼이 마지막 숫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입니다. 이제 금고 안의 해독제를 찾아 스프렁키 친구들을 정상으로 돌려볼까요?
스프런키 마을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네요. 여러분은 웬다와 브러드 중 어떤 바이러스가 더 공포스러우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서 잠깐! CToon 매니아에 많이 가입해주셔서 이제 더풀 캐릭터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입해주신 멤버분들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이모티콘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 CToon 멤버십에 함께해주세요. 댓글창에 스프런키 캐릭터들이 나오는 걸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CToon 매니아에 가입하시면 스프런키 캐릭터들이 들어간 댓글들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단 CToon 채널에서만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콜론과 콜론 사이에 스프런키 캐릭터명을 넣으면 된답니다. 짜잔! 이모티콘 얼굴을 클릭하셔도 선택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한 달에 구백구십 원에 이용 가능하니 CToon 매니아에 가입하시고 사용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